경고합니다. 로블록스 역사상 가장 위험한 동굴이 업데이트됐습니다. 저는 곰 백 마리를 잡는 컨텐츠를 했지만 그건 준비운동에 불과했습니다. 이 동굴 난이도 미쳤습니다. 특히 저 거대 박쥐와 그 부하 신도들, 과연 저 말도 안 되는 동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우선 지난번에 사슴을 고쳐주고 난 뒤 사슴이 갑자기 달려가 동굴에서 싸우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그 장면에서 보였던 이 동굴, 이제 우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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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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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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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일단 분위기부터 심상치 않은 것 같으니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번엔 항상 도와주던 조력자 루나일님이 없이 플레이하는 상황이라 정말 확실하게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삼 일째 되는 날 갑자기 삐렁삐렁하는 소리와 함께 하늘에 우주선이 지나가면서 우주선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솔직히 레이 건 하나만 있어도 나머지 것들을 준비하는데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레이 건을 얻을 수 있도록 간절히 빌었는데 어, 들어가시고 아우 레이 건! 늑대 숨통을 끊어주마. 정말 다행히게도 첫 번째 임무인 레이 건 얻기는 성공입니다. 오늘은 운이 정말 좋네요. 이제 다음으로 준비할 것은 솔직히 저는 스튜 만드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화산 biome에서 얻을 수 있는 불자루와 불검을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검이 현재 얻을 수 있는 무기 중에 가장 좋은 근접 무기거든요. 보시는 분들이 분명 에? 낫이 개사기인데 님 멍청이? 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에일리언 이벤트가 나온 바람에 카니발 이벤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 옥상에 있는 상자를 열어 불검을 얻어줄 건데 여기서 꿀팁! 교회 안에 들어가서 신도들을 어그로 끌어준 뒤에 밖에서 둥글게 둥글게 해주면 알아서 다 죽습니다. 이거 설마 모르는 사람 없겠지? 그리고 나머지 처리해주고 옥상에 올라가 멋있게 불검 얻어줍니다. 그 다음 스무스하게 불자루까지 얻어줄게요. 아니 오늘 왜 이리 내가 원하는 대로 딱 알맞게 잘 나오지? 그나저나 요새 제 채널 성장률이 드디어 알을 깨고 나오는 병아리가 된 것 같아요. 이 병아리가 빨리 커서 닭대가리가 되는 걸 보고 싶다면 귀찮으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더 즐거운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혹시 아나요? 그 병아리가 커서 치킨이 되어 여러분들한테 돌아갈지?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사실 이것만 가지고 가기에는 앞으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몰라 좀 더 준비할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던 중 요새에 가서 루비 상자를 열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연히 소총, 권총 같은 원거리 무기도 좋지만 좀 더 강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쿠나이 혹은 전술산탄총이면 확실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때까진 저도 몰랐습니다. 강력한 무기가 문제가 아닌 이 동굴의 난이도를요. 그래서 어찌저찌 안전하게 신도들을 다 잡고 루비 상자를 열어줬는데 아니 이럴 수가! 음, 차갑고 묵직한 냄새. 왔구나 나의 엑스칼리버. 잠시 너무 만족스러운 파밍으로 인해 정신과 목소리가 혼미했지만 다시 정신 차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현 원거리 일 티어 무기 전술 산탄총이 나왔습니다. 현재 얻은 무기들을 정리하자면 레이 건, 지옥검, 불자루, 전술 산탄총, 붕대, medikit까지. 현재 동굴에 대한 아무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처음 입장하는 거라 제 나름대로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 저 진짜 죽어서 다시 시작하고 싶지 않아요. 이제 모든 조건을 충족했기에 동굴로 나섰습니다.
동굴에 들어가자마자 웬 눈이 보이는데 저게 아마도 박쥐인 것 같아요. 눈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너무 소름 끼치는데요. 손전등을 비추니 어렴풋이 보이는데 어우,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커요. 이 정도면 사슴이 질만했다. 그리고 입구에 있던 큰 크리스탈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 빛을 쏴주면 주변이 밝아지는 게 이게 랜턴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다가가 보니 갑자기 굉음을 내면서 어디론가 날아가더니 다시 돌아와서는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데 빨간 충격파 같은데 오더니 맞으면 화면이 뿌얘지면서 삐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마 박쥐라서 그런지 초음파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얼마나 쫄았으면 사람이 망둥어가 되어버렸어요. 그와 동시에 주변에 갑자기 처음 보는 신도들이 나오는데 확실히 기존 습격하던 신도들보다 더 단단한 느낌이었습니다. 잘 안 죽어요. 그 와중에 박쥐까지. 아우, 미치겠다. 일단 거리를 좀 두고 신도 먼저 잡으려 하는데 저 초음파 공격이 진짜 정신없고 무섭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최고의 권법이 있죠. 바로 샷건법. 아무리 강력한 신도라고 한들 현대 문물의 정점인 총을 이길 순 없겠죠? 도파민이 나오려던 찰나에 다음 곳을 이동해야 했는데 또다시 신도들이 소환됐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구십구 일 생존 유튜버인데 타고난 거리 감각을 이용해 불검으로 죽여줍니다. 아니, 갑자기 전화를. 아들, 잘하고 있니? 네, 엄마, 지금 박쥐 때려잡고 있어요. 제가 구십구 일 생존 일 등 유튜버. 계속 앞으로 나아가니 더 많은 신도들이 소환되고 있습니다. 진짜 불검이랑 샷건 없었으면 혼자서는 절대 못 깼을 난이도예요. 심지어 저 초음파를 계속 쏴대니 정신이 쏙 빠지겠어요. 다시 침착하게 샷건법과 불검을 이용해서 잡아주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니 무슨 폭발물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무너진 동굴과 이어져 있더라고요. 눌러보니 새로운 동굴 입구를 열 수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 들어올 때도 뭐 필요하거나 배고프면 어떻게 다시 돌아가지? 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다른 입구를 또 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밖으로 나간 뒤에 배고픔을 해결하고 식량도 챙겨준 뒤 다시 돌아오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다음 장소로 신도들을 잡으며 이동하고 있었는데 맙소사, 무슨 말도 안 되는 어깨를 갖고 계신 신도 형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심지어 덩치도 덩치인데 곰도 두 방이 샷건을 두 발 맞아도 안 죽는 게 저에겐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다행히 세 발째에는 죽네요. 설마 이런 게 여러 명 나오진 않겠지? 다음 장소로 이동하던 중 또 박쥐와 마주쳐 근접 공격을 해봤지만 빛도 반응 안 하고 데미지도 안 들어갑니다. 아마도 사슴이나 양, 올빼미 같은 거대몹 종류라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 장소로 이동하니 뭔가 음침한 제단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이 초록색 빛나는 걸 눌러주니 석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 같은데 올빼미 석상은 비가 오는 확률을 감소하는 것이고 양머리 석상은 번개 치는 횟수를 감소하는 것이었습니다. 비보다는 번개가 저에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양머리 석상을 골라주었고요. 다음 제단에서는 사슴 석상이 나왔는데 아침 시간이 길어지고 밤이 짧아지는 효과였습니다. 솔직히 제 생각엔 이게 제일 사기인 것 같아서 사슴머리를 골라주고 동굴 탐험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상하기 싫었던 일이 실제로 발생됐습니다. 저 덩치 형님이 하나도 아닌 둘씩이나. 하지만 저에겐 권법과 지옥검이 있습니다. 빠르게 번갈아 가면서 데미지를 넣어주면 비록 손에 땀은 흥건했지만 이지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끝도 없이 쏟아지는 신도들, 더 강한 신도들, 박쥐의 초음파 공격, 몇 개의 동굴 입구를 더 열어주고 몇 번의 피 튀기는 전투를 이어간 끝에 마지막 제단에 도착하였습니다. 마지막 제단엔 처음 보는 박쥐석상이 있었는데 박쥐석상의 효과는 무려 배고픔을 줄이는 효과였습니다. 제 생각엔 이게 제일 사기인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찾아가서 작은 하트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굴 끝까지 탐험을 마쳤는데요. 제 생각엔 수많은 업데이트 중 가장 공포스럽고 강력한 업데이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혼자서 깨는 건 진짜 무리인 것 같고요. 저 같은 쌉 고수만 가능한 플레이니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동굴의 입구와 제단은 총 다섯 개가 있고요. 모두 열고 제단을 활성화하면 동굴 이벤트가 끝인데 각 석상마다 효과들도 재미있고 뭔가 엄청난 던전 같은 걸 깬 느낌? 이라 성취감도 있고 진짜 너무 완벽한 업데이트였던 것 같습니다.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이런 컨텐츠도 재밌을 것 같아요 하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잉!